레게노. 아, 이거 섀도우 어택 고스트 모자. 야, 잠깐, 이거 저거 닥스 망토 왔다. 아, <laughs> 이걸. <laughs> 똥콤이라니. 이거 저기 뭐냐, 에이펙스도 144Hz로 돌아가는 컴퓨터인데. 자, 어쨌든 쿠팡이 대 연승이, 연승이 대 쿠팡이 길드 테스트 전이고요. 자, 쿠팡이 같은 경우에는 마검사를 주로 쓰면서 날먹을 하는, 아니 미안하다. 후루루 짭짭 맛있는 날먹을 한, 아니 어쨌든 마검사 유저고요. 연승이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드릴로 선타를 잡아서 교콤을 노리는 모습이 보이는데 어림도 없죠. 마검사 같은 경우에는 전방위 가드이기 때문에 가드만 잘 올려주면은 저 땅굴 저것만 무빙 살짝 해서 피해주면은 드릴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근데 저걸 그냥 대놓고서 면상공을 썼는데 그냥 맞았네요. 아, 저거 실수했죠? 다시 한 번 더. 이번엔 제대로 들어가면서 콤보 세게 들어갑니다. 이거 아파요. 아, 이거 대공을 못했죠? 정신을 차려 이 친구야. 무진이 뒷궁 영격 3타우 A 주작 후 점 DD 뒷국 3, 4, 5, 6이야? 오케이, 하나씩 늘어나네. 외우기 좀 편하다. <clears throat> 자, 반격 너무 느리죠? 저거는 모션을 보고 나서 천천히 눌러도 막아지는 반격이에요. 자, 역가드 들어가면서 스파 오지게 두드려 맞고 있죠? 실력 아니야. 일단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보고. 솔직히 말해서 디코하고 나이가 중요하지. <laughs> 게임 못하는 상관없어. 근데 어떻게 게임 하나, 얘가 어떤 식으로 게임을 해왔나 이거 보고 싶어서. 자, 어쨌든 쿠팡이가 1라운드를 가져가는 모습이고요. 지금 대처가 안 되고 있어요. 마검사에 대해서. 마검사를 잡으려면 게이지 채울 시간을 주는 거 없이 계속 붙어갖고 두드려 패던가, 아니면은 마검사보다 판정이 더 우월하게 판정으로 씹어먹고 들어가던가, 아니면은 아예 접근 안하고 마검사 대디꾹 <coughs> 그 겁날리는 판정보다 더 먼 거리에서 원거리 겐세이 치면서 극딜 콤보 각을 보던가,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줘야 됩니다. 지금 드릴 같은 경우에는 사정거리 안에 자꾸 들어가주면서 게이지 채울 시간도 주고 있죠. 이렇게 되면은 드릴 콤보 한번 제대로 들어갔을 때 폭딜을 뽑아내지 못하는 이상에는 위험해집니다. 자, 쿠팡이 독 묻혀주고 도트딜 들어가고 있죠.
자, 극딜 콤보 들어가야 됩니다. 자, 일단은 드릴 원캐로 콤보를 계속 넣고 있는데 저러면 효율이 좀 떨어져요. 이거 뭐죠? 개꿀. 뻘드랍 하면서 지금 체력 손해 많이 본 쿠팡이고요. 자, 가드 잘 올려주면서 드릴 게이지 빼먹고 있습니다. 자, 어림도 없죠. 무빙 살짝 저런 식으로. 저런 식으로 플레이 해버리면은 드릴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선제권은 계속 가져가고 있지만은 게이지 다 빠지면 어쨌든 드릴은 이제 집어넣어야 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하지만은 쿵푸 뒷국 잘 들어가면서 콤보가 보고 있고요. 로스트사가 대학교 교수님인 줄? 오케이. 내가 늙어서 게임을 못하는 건 아니고 그냥 즐기면서 그런 거야. 게임 보는 눈은 있다연. <coughs> 연승이 같은 경우에 어떻게든 이겨먹으려면은 콤보가 걸렸을 때 지금 폭딜을 뽑아 넣어야 돼요. 지금 망토 저것도 에바였어. 저렇게 어설프게 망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아예 그냥 아싸리 그냥 크로우 망토나 아니면은 다른 어떤 콤보를 넣을 수 있는 생각을 해야지, 저런 식으로 어정뛰게 이제 기립을 시키는 스킬을 단타로 들어가게 되면 손해입니다. 아니면 교체를 했을 때 신술 갑옷이나 피격기가 없는 캐릭터를 꺼냈을 때 특히나 이제 뭐 얘가 콤보 하려고 할 때 역공각을 잡을 때 그때 벗을 한번 넣어주면서 이제 한번 찜쪄 먹거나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되지, 저런 식으로 이제 콤보 틈이 너무 널널하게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든 빠져나가요. 고셰갑 너프 먹었어요. 이거 방금은 고셰갑이 아니고 그거 있잖아. 그 망토였잖아, 망토. 올리턴이었죠, 올리턴. 아니 저기서 그냥 그 뒷국 지르고 하지 왜 자꾸 자꾸 저러. 그리고 그 스봉 같은 거 걸리면은 이거는 카더라인데, 물론 저건 스봉은 아니지만 어쨌든 스봉 걸리면은 갑옷에 대한 그 패시브 효과를 못 받아가지고 방어력이 줄어든다네요. 그러니까 갑옷 강화 수치만큼 방어력이 떨어진다네. 누가 정확하게 실험을 한 건 아니어서 잘 모르겠어요. 일단 라보기 때문에 딜을 많이 뽑혔고요. 이번에는 쿠팡이 드릴 콤보가 각이죠. 그리고 지금 스킬 콤보는 약간 애매하기 때문에 좀 때려주면서 드랍 콤보로 들어갔고요. 이렇게 되면은 이걸 불도장에 맞아가지고 누웠죠. 이렇게 되면 아직 불리하지 않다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불도장에 맞으면서 체력상은 비슷해진 상황이고요. 하지만 연승이 지금 갑옷이 거의 다 찰 때쯤 됐거든요. 갑옷으로 한 개 시원하게 해야 됩니다. 아, 저거 저렇게 하면 계속 맞죠. 저거 안 돼요, 저거.
저거 뒤로, 역가드 뒤로 맞고 바로 굴렀어야죠. 저 맞으면 좀비 양 물었으면 그냥 게임 터질 뻔했는데 지금 그냥 터졌네요. 아, 카운터 들어가면서 일단 버텨내고. 자, 지금 아이스 까비. 아, 이 망토 있는 거 확인했으면은 다른 깔아두는 그런 장비를 썼어야 됐는데 너무 아깝고요. 생기발랄한 생각을 가지고 있구나 이런 걸 좀 보면은 되게 가산점이 올라가죠. 그리고 우리 딱밤 세로이, 세로이 곧 안 했으면서 단밤 세로이 닉을 먹었죠. 어림도 없죠. 그리고 원래 디코나 인터뷰 점수가 되게 높은데 오늘은 인터뷰 없이 빨리빨리 진행할 거라. 이 <laughs> 새끼. 내가 티르로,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던 게 뭐냐면 티를 방패 만들고 지뢰 깐 쪽으로 애를 끌어당겨서 죽이고 이런 걸 생각을 했는데 너무 심하게 욕을 할 것 같더라고. 그래서 참았어요. 티를 안 받아서 여러분들이 아쉬울 수가 있겠지만 내가 티를 받는 순간 아주 혐오스러운 짓을 할까봐 참은 거예요. 예, 이제 나 막 게임하다가 사신무 꺼내서 한 콤보하고 잡아요 그러면 뭔가 게임 되게 열심히 한 것처럼 보이는 그런, 인도네시아 애들은 게임 대충 하면 좀 싫어하더라고. 내 유튜브 보면은 시청자들 퍼센테이지가 한국인이 한 90%, 80% 이렇더라고. <laughs> 인도 친구들, 인도네시아 친구들은 게임 대충 하면 존나 싫어하더라. 우레 하양 어떻게 생각하냐고? 근데 모르겠어. <laughs> 너무 사기였었던 건 맞는데 이게 유니크들하고 비교해서 사지절단돼서 몸뚱이로 굴러댕겨야 되는 거지 국회랑 비교하면은 또 쓸만하거든.
아크리카 시절부터 봤지만 나이 먹고 더 노련해졌다고? 개꿀. <laughs> 이 새끼 진짜. 근데 확실하게 말하면은 이 로스트 사가에서 아, 분신전 들어갔죠? 자, 분신 이후에 연승이 어떻게 할지. 근데 나 같았으면 저거 망토 바로 질렀을 텐데. 약간 조금 센스가 아깝죠. 자, 무기 스킬 들어가면서 아, 첫발 뺐으니까 이거 조금 버티면은 이거 단밤 딱밤이 딱밤 시게 때릴 수 있습니다. 야, 이거 무빙으로 피한다고? 레게노. 아, 이거 섀도우 어택 고스트 모자. 야, 잠깐, 이거 저거 닥스 망토 왔다. 아, <laughs> 이걸. <laughs> 아, 좋았다, 좋았다. 아, 멘탈 안 깨지고 끝까지 좋았다. 저거 닥스 무기 삑사리 났을 때 이미 멘탈 터진 거였거든요. 그래서 성급하게 고쉐 투구를 썼는데 저거 달리고 있으면은 타겟팅이 느려져가지고 안 맞는단 말이야. 옛날처럼 맞지가 않거든요. 그냥 꼬라박으면 안 돼요. 상대방 서있거나 스킬 쓰는 거 준비하고 있을 때 들어가야 되는 건데, 저거 날려먹고 이제 아, 멘탈 박살났구나 싶었는데, 침착하게 카오스 레퍼드 은신 쓰고 나서 닥스 망토 쓴 이후에 따라가면서 마무리했던 모습이죠. 요거는 조금 칭찬할 만합니다. 불스? 불스는 근데 상성을 좀 많이 타지 않나요? 공중전 지면 답 없잖아. 아닌가? 판정에서 공중전 밀려버리면 답 없잖아요. 그러니까 콤보가 들어가면은 되게 아프고, 그 다음에 그 <clears throat> 스택 쌓아가지고 딜 넣는 게 아프긴 한데 그게 선제 조건이 콤보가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 솔직히 잘 모르겠어. 근데 로사가 콤보랑 연타랑 연계 다 중요한데 더 중요한 게 선타력이라서. <laughs> 자, 반격 들어가고요. 야, 이거 이렇게 되면은 극딜 콤보 맞습니다. 콩푸 뒷국 한 번 더 질러주고, 사시무진 콤보. 딱봐마 레벨우가 91인데 어떻게 오늘 사시무진 산 나랑 콤보 꼬라지가 비슷하냐? 실한가? 오케이.
사신무진 콤보 삑사리 나면 저렇게 되는구나. 오케이, 밑줄 확인. 스트는 5년째 1tier라고요? 아니지. 스트는 tier로 매길 수 없는 신이었지, 신. God. G-O-D, God. 오케이? 거기서 이제 1tier로 내려온 거지. <laughs> 이제서야 이제 사람들하고 말이 통할 수 있게끔 내려온 거지. 원래는 대화 상대도 안 해줬어, 이 족밥들 이러면서 스트 혼자 다 해먹었지. 이제야 좀 이제 대화 상대가 되는 거지. 그나마 우리엘이 좀 뭐랄까 약간 반신 느낌으로 그 우리엘이 콩글리시로 이제 스트랑 좀 비빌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날개 두 짝 다 뜯겨가지고 이제 내려왔죠, 인간계로. 자, 어쨌든 이제 딱밤 새로이 라운드 길게 가져가려고 두 판을 조금 스무스하게 내주는 모습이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자기는 지면 개족이니까 이제 이겨보려고 하는데, 아, 연승이 이제 감을 좀 찾았어요. 자, 들어가고, 아, 이거 좀 아쉬웠다. 이거 들어갔으면은 딜 더 심하게 뽑을 수 있었는데, 드랍까지 시키면서 딜, 아, 이거 점프로 피할 수 있었는데 반응 못했죠. 하지만 센스 좋게 드릴로 떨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드랍키로 바꾸기도 했고요. 저거는 역스라기보다는 둘 다 그냥 스킬 선탄 잡으려고 하다가 서로 그냥 타이밍 맞게 무적 걸린 거예요. 길텟 신청 안 끝났어요. 일단 인터뷰 없이 두 판씩 돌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후보 몇 명 정해서 인터뷰 보고 나서 길드원들 의견 물어서 이제 최종 합격 통보 줄 거예요. 지금 연승이가 현질이 아니지? 연승이 하고 믿고 하고 하면 되는 거죠. 요 길드원들 길드 채팅, 이게 효과음을 끄면은 길드원 채팅 소리가 안 나는데 그럼 게임 소리가 안 나.
자, 연승이 반격 이쁘게 들어가면서 이거 극딜 콤보 각 나오죠. 기계만 조심하면 돼요. 기계만 조심하면 됩니다. 자, 거리를 저거 그냥 질러버리지. 너무 욕심을 냈어요. 기계를 조심했어야 됐는데. 아, 연승이 이렇게 되면은 본인이 피가 더 많이 빠집니다. 약간 아쉬운 모습이 보이고요. 투혼으로 갈겨, 투혼으로 갈겨, 갈겨, 뚫어. 아, 헤이. 걔도 이제 뻘스킬 하나 빼먹었죠? <laughs> 당황해서 우왕좌왕하는 바람에 상대방 무기 스킬 하나 빼먹었습니다. 나쁘지 않죠, 이러면. 아, 이거 맞아버렸죠. 선사 따였죠? 이거 저거 방금 bounding에 딜 많이 들어간 게 왜 저런 거냐면요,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Bounding은 원래 드랍 데미지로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보정이 걸렸기 때문에 그냥 bounding 데미지로 들어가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저런 식으로 낙법 어설프게 이상하게 치면은 이게 보정 없이 낙데미지 들어가 버려요. 그래서 폭딜이 들어가요. 방금도 피 훅 빠졌죠. 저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Bounding 데미지는 그냥 bounding 데미지가 따로 있는 게 아니고 드랍 데미지인데 거기에서 보정이 들어가가지고 딜이 약하게 들어가는 건데, 본인이 특정 행동을 함으로써 보정을 없애버리면은 드랍 데미지로 들어가요. 자, 선타 또 따였고요. 버서커 바꿔주는 모습. 스코랑 버서커랑 둘 다 방떡 세팅인가? 방떡이 두 개씩이나 있네요. 잡아야죠, 이제? 이제 잡아야죠. 재미 못 봤으니까 잡아야죠. 이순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맞다 보면은 기계로 역험각을 한번 볼 수 있고요. 버서커 같은 경우에는 광포화 해가지고 거대화 됐을 때, 그때 이제 역홈각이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선제권을 그냥 아예 뺏어오는 거죠, 강제로. 근데 저것도 스킬로 억지로 이을 수는 있어요. <clears throat> 난 믿고 준비하고 있어. 바로 초대할 거야, 끝나면. <clears throat> 일단 그 참가자들은 그 로스트사가 닉네임으로 할게요. 유튜브 스트리밍 아이디는 둘 다 쓰긴 힘드니까. 알겠죠? 현질이랑 연승이랑 또 누구야? 연승이 좀 이따가 스트리밍 아이디 알려줘. 그 다음에 믿고 로사 닉네임 뭐야? 그 다음에 현질이가 네오 왜 하네요?